자, 오늘은 익힘장 중에서요, 아, 건축법이랑 주택법을 묶어서 같이 진행하겠습니다. 건축법이 조금 어렵게 나오긴 하는데 기본적인 유형만 일단 잘 정리하시면 한 네 개 정도 나올 수 있으니까 자신감을 갖고 공부하시면 되는데, 건축물의 구조 중에서 테마 이십 번입니다. 자, 이, 자, 구조 중에서 뭐 사이드에서 나오는 건 어쩔 수 없어요. 일단 가장 많이 나오는 걸 먼저 외우셔야 됩니다. 별표 세 개짜리. 자, 구조 안전 확인 서류 제출 대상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아주 많이 내요. 구조 안전 확인 서류 제출 대상. 요거는 내진 능력 공개 대상도 돼요. 내진 능력 공개 대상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형태로 나오면 둘 다 똑같은 걸 찾으면 됩니다. 다음 중 구조 안전 확인 서류 제출 대상을 찾아보세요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고, 내진 능력 공개 대상 찾아보세요. 그럼 이거 찾으시면 돼요. 자, 층수가 이 층, 목구조 건물은 세 글자니까 삼 층 이상 딱 나와야 되죠. 그 다음에 연면적 이백인데 의미 없고 목구조는 오백 딱 나와야 돼요. 이건 딱 외워서 직관적으로 쓰십시오. 그 다음에 높이는 십삼 미터 이상. 처마에는 뭐 있죠? 처마에는 구렁이가 있어. 구렁이 구 미터 이상. 이렇게 외우면 금방 외워집니다. 기둥과 기둥, 기둥 하나씩 써 있잖아. 십 미터 이상. 동그라미 치고, 주택은 무조건 다 규모 불문하고 단독, 공동 전부 다 안전이 제일 중요하니까 구조안전 확인 서류 제출도 되고 해야 되고요. 내진능력 공개 대상 됩니다. 퍼펙트. 꼭 외워놓으세요. 이렇게 외워놓으시고 세 번 나왔어요, 시험에. 자주 제일 많이 나오는 겁니다. 이거 먼저 외우시면 되겠고, 자, 두 번째, 자, 특별건축구역에서 통합 적용이 나옵니다. 통합. 개별 건물마다 적용하지, 개별 건물마다 적용하지 않고, 자, 특별건축구역의 전분할비를 대상으로 통합 적용하는 거예요. 이건 개별 건물마다 규제하지 않는 겁니다. 공주미 나오면 딱 직관적으로 나와야 되죠. 그래서 공원입니다. 공원. 공원 설치, 주차장, 그 다음 미술작품, 요 세 개는 통합 적용할 수 있다. 특별건축구역에서 하시고, 자, 그 다음에 건축협정의 통합 적용 헷갈리면 안 돼요. 두 개 다릅니다. 여기는 위에서 배운 건 특별건축구역에서 통합 적용이고요. 건축협정구역에서 통합 적용하는 게 또 따로 있어요. 그래서 묶어서 같이 비교 정리하면서 외우면 좋은데, 건축협정구역에서 통합 적용할 수 있다. 건조한 부대찌개. 퍼펙트. 그죠? 그래서 건폐율. 건폐율. 자, 건폐율 일단 들어가고, 건조한 하는 연결고리니까 찾지 말고 조경 들어갑니다. 부, 부설주차장. 대, 대지와 도로. 지, 지하층. 개, 개인 하수처리 설치 기준. 총 여섯 개입니다. 여섯 개는 자, 우리가 건축협정구역에서 통합 적용할 수 있다. 이렇게 정리 꼭 해놓으시고, 이 정도만큼은 최소 먼저 외우셔야 됩니다. 됐고, 자, 주택법에서 항상 나오는 게 용어정의 나오는데, 자, 국민주택과 민영주택, 국민주택을 먼저 정리하면 돼요. 국민주택이 아니면 민영이거든요. 그래서 국민주택은 둘 중에 하나. 누가 짓느냐?
공공사업 주체가 지으면 된다. 공공이라고 읽으시면 돼. 국가나 지자체나 토지주택공사나 지방공사 건설할 것, 그리고 국민주택을 지을 때는 국민주택 규모에 맞게 전용 면적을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로 지어야 됩니다. 두 가지 조건을 갖추면 되죠. 공공이 건설하고 전용 면적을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로 건설하면 국민주택이 되는 거고, 또는 어떤 돈, 공적 자금으로 지으면 돼요. 공적 자금이, 공적 자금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건설 자금을 국가나 지자체에 있는 재정, 그럼 공적 자금이죠. 국가에 있는 돈, 지자체에 있는 돈, 자, 주택도시 기금에 있는 돈을 갖고 지으면 돼요. 건설하면 됩니다. 물론 여기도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로 지으면 됩니다. 이게 둘 중에 하나예요. 위에 있는 것 또는 아래에 있는 것. 둘 중에 하나에 들어가면 국민주택이고, 여기 위에도 안 들어가고 아래도 안 들어가면 국민주택이라는 얘기. 자, 민영주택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민영주택은 국민주택을 제외한 주택을 말한다. 본시험에서 정답으로 많이 나옵니다. 됐습니다. 자, 준주택 어떻게 할까요? 오노기다. 오노가 기어간다. 어디로? 준주택으로. 오피스텔, 노인복지주택, 기숙사. 이거 모디움 직무유기, 다중생활시설 딱 네 개 있습니다. 됐고, 도시형 생활주택은요, 여기다 동그라미 치시면 돼. 세, 세대수만 외우시면 돼. 삼백 세대 미만. 나머지는 수업 시간에 들으면서 정리하면 됩니다. 세대수가 삼백 세대인데 미만이에요. 그럼 이백구십구 세대까지만 들어갑니다. 삼백 세대부터는 도시형 생활주택에 해당이 안 됩니다. 그것만 외우시고, 그럼 별개 주택단지, 단지가 쪼개지는 거야. 두 개만 외우면 되는데, 도시계획 예정도로로 이게 분리가 됐대. 여덟 글자, 팔 미터 이상으로 분리가 되면 별개 단지가 되고, 일반도로 일자에서 아래는 확 빼버려. 이자 남죠? 이십 미터 이상으로 분리가 됐다. 완벽하죠? 두 개만 알면 한 문제 풀립니다. 이런 것도 틀리면 직무유기죠? 어, 직무유기만 안 하시면 공법은 육십 점 이상 나오거든요. 네, 정리 이렇게 하시고, 자, 부대, 복리, 간선 세 개 볼게요. 자, 우리가 부대는 주택에 딸려 들어오는 거예요. 뭐 주차장, 관리사무소, 다 어느 단지나 다 있잖아요. 담장, 경비실. 이게 부대입니다. 부대. 복리는 없어도 돼. 있으면 편해. 놀이터, 유치원, 근린생활시설, 뭐 이런 것들이죠. 이런 거 들어갑니다. 자, 뭐 종교시설 이런 거 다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유치원 이런 거 다 들어가고요. 헬스장도 들어가죠. 이걸 복리라 그래. 복리. 생활 복리를 위한 시설이다. 이렇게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간선은 연결시키는 시설이다. 간선. 자, 주택단지 안에 있는 도로와 밖에 있는 도로를 연결시킨다. 요 단어가 나오면 돼요. 연결. 그럼 무조건 간선입니다. 됐습니다. 이게 반드시 연결이라는 단어가 필요하죠. 중간 단계에서 연결시키는 시설이 뭐냐 그러면 간선. 그 다음에 공구별 세대수는 공삼이니까 삼백 세대 이상 되면 돼요. 너무너무 쉽죠? 이렇게 정리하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으로 가볼까요?
자, 오른쪽으로 와보시면 요게 이제 최근에 나온 거예요. 수직 증축, 리모델링 가능하잖아. 위로 올리는 거. 자, 십사 층 이하면 이 계층 올릴 수 있고, 내가 살고 있는 아파트가 십사 층 이하다 그러면 이 계층까지 올릴 수 있고, 자, 내가 살고 있는 아파트가 십오 층 이상이면 삼 계층까지 최대로 증축할 수 있다. 이거 물어봅니다. 정리하시고. 자, 사업주체 내려가 볼까요? 음, 등록사업자, 비등록사업자 두 명으로 나누는데, 원래 뭐 사업체는 공공이랑 민간으로 나누죠. 네, 그걸 말고, 자, 우리가 등록하냐 안 하냐 이걸 갖고 따질 때 공공은 등록할 필요 없어요. 국가지자체, 토지주택공사, 지방공사, 이거 작년도 나왔습니다. 얘는 공공이니까 등록하지 않아도 되죠. 자, 주택조합은 민간인데 등록해야 돼요. 근데 등록할 필요 없다는 얘기는 등록사업자랑 같이 할 때, 음, 등록사업자 이미 등록했으니까 주택조합은 별도로 등록할 필요가 없겠죠. 그 다음에 고용자, 어차피 혼자 못해요. 반드시 등록사업자랑 같이 해야 됩니다. 머스트. 음, 머스트. 그러니까 결론은, 자, 고용자는 단독으로 못하니까 공동으로 해야 되잖아요. 그, 그 등록사업자랑 공동으로 무조건 해야 되기 때문에 이미 등록사업자 등록한 상태이기 때문에 고용자 또한 단독으로 자, 할 수 없기 때문에 비등록사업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등록사업자랑 같이 끼고 하는 두 명, 주택조합하고 고용자는요, 비등록사업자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등록 대상이거든요. 연간 이십 호, 일 년간 합쳐서 이십 호의 단독주택 건설할 때 등록을 해야 돼요. 이 등록 대상이에요. 이거는 등록 규모라 그래요. 규모. 자, 그러면 공동주택은 이십 세대 이상 건설할 때, 자, 우리가 등록을 해야 되지만 이건 안 나와요. 자, 이 도시형생활주택이 나옵니다. 세 글자니까 삼십 세대 이상부터 도시형생활주택은 등록을 해야 됩니다. 이 두 개만 하시면 돼. 단독은 이십 호, 자, 공동 중에서 도시형생활주택은 삼십 세대 이상부터 등록해야 된다. 그러나 오른쪽에 있는 자는 등록할 필요 없다. 이게 정리하시면 문제 풀릴 겁니다. 그 다음에 주택조합. 자, 조합은 모집 시, 모집할 때, 음, 자, 일단 최초로 모집을 먼저 해야 되거든. 그러면 주택건설대지의 반 이상을, 자, 사용권을 확보를 해야 돼요. 그리고 모집 신고하고 공개 모집 방법으로 하면 됩니다. 근데 시험엔 요게 많이 나오죠. 예외. 자, 모집을 하고 나서 사망 등으로 충원한대, 미달돼서 재모집한대, 그럼 이때는 규제를 풀어줘. 신고할 필요 없어. 신고할 필요 없고. 자, 이때는 선착순으로 모집할 수 있다. 선착순. 이건 선착순 쓰면 되겠다. 그죠? 선착순으로 모집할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죠. 이거 잘 나옵니다. 예외적으로. 모집하는 방법 물어보니까 대답하시고. 자, 요게 이제 작년에 나온 거예요. 조합설립 인가를 받기 위한, 자, 조합 설립을 받기 위한 인가 요건, 인가를 받기 위한 동의 요건. 이게 이제 리모델링은 동의가 필요하고요. 지역 직장은 땅이 필요하겠지. 그래서 지역 직장주택조합은 팔십 퍼센트 이상 사용권을 확보해야 되고, 소유권은 십오 퍼센트 이상 필요합니다. 플러스입니다, 이거. 그리고 리모델링은 어차피 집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아, 결의서가 필요해. 인가를 받기 위한 결의요건이라 그러는데, 자, 주택단지 전체를 대상으로 한다. 그럼 전체 플러스 동별 다 받아야 돼, 이거. 전체는 삼분의 이, 동별은 과반수. 그렇지.
자, 전체에 대해서는 삼분의 일 이상의 동의가 필요하고 한 개 동씩 과반수가 필요한데 한 개 동만도 할 수 있어. 그러면 앞에 있는 숫자 내리면 돼. 삼분의 이 이상의 결의서가 필요하다. 그리고 조합설 인가는 시장군수구청장한테 받는 게 맞다. 자, 내려갑니다. 조합원 자격. 뭐 조합원은 당연히 지역하고 직장은 무주택 세대주이거나 전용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의 주택 한 채 갖고 있으면 돼요. 또는 둘 중에 하나. 자, 조합원 출석 요건 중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직접 출석해야 되는 게 중요합니다. 머니와 관련된 사항은 이십 이상 필요하거든요. 자금, 예산 이런 글자 나오면 다 이십 이상 필요해요. 사업비, 머니거든요, 머니. 자, 그 다음에 자, 잘못 선정하면 배가 산으로 간다는 시공자 선정, 시공자. 음, 선정했다가 잘못 가면은 자, 우리가 배가 산으로 가기 때문에 시공자 선정 잘해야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대행자도 마찬가지지. 대행자 잘못 선정하면 거꾸로 올라가거든, 산으로. 그래서 이런 경우는 아, 이십 퍼센트 이상이 직접 출석해야 된다. 그 다음에 임원 선임, 해임 다 중요하잖아, 이거. 그 다음에 해산도 중요하지. 함부로 해산하면 안 되니까. 그래서 얘네들은 쭉 반복적으로 키워드를 잡아놓고 정리하신 다음에 나오면 자, 즉각적으로 백분의 이십이라고 대답하시면 돼요. 됐고. 자, 그러면 주택조합은 조합원의 수가 필요한데 주택건설 예정 세대수의 반 이상, 오십 퍼센트 이상 일단 조합원으로 구성돼야 되고요. 최소는 이십 명 이상 돼야 됩니다. 이거 외우세요. 요거는 지역과 직장만 들어가요. 지역과 직장, 지역과 직장. 당연하죠, 이거. 지역과 직장주택조합만 해당이 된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